안녕하세요. 저에게 벌어지는 일에 대하여 질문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사람을 지켜주신다고 하셨는데 제 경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최근에 길을 가다가 이상한 남성분이 저를 빤히 쳐다보며 추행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뭐 만졌던 모양이죠. 뭐 터치했던 모양이죠. 이전에도 대중교통에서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이런 안 좋은 일들이 벌어질 때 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에게 필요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왜? 그래서 여기 이제 질문 내용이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지켜주신다고 하셨는데 제 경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켜주신다고 하셨는데 지켜주시죠, 주님께서. 구원받은 사람은 그 영혼이 주님의 손에 딱 붙잡혀 있습니다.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고 하시잖아요. 근데 구원받은 사람을 배후에 또 천사도 있습니다. 삼가 이 소자 중에 하나도 없이 여기지 말라. 저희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구원받은 사람 배후에 천사들도 있고 천사들이 둘러 진찬하는 말씀도 있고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셨다. 구원받은 사람 머리가 다 세신 바 되셨고 천국 갈 때까지 주님이 도와주고 지켜준다는 말이 맞지요. 그런데 도와주고 주님이 지켜주시는데 그렇다고 해서 어려움을 안 당하는 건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도와주는 거하고 어려움 당하는 거하고 좀 다른 문제입니다. 어려움을 겪지만은 주님이 도와주시거든요. 또 모든 걸 주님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 모든 것이 되어지는 겁니다. 성경에서 구원받은 사람의 영혼을 지키시고 주님이 일생 동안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간다는 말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어려움은 당할 수 있다고 성경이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7장 잠깐 찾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8절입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며 저희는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어 싸움나이다. 예수님이 택하신 12제자 중에 가룟 유다를 제외한 사람은 믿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제 아들에게 주었사오며 저희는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믿었나이다. 알고 참으로 믿은 사람, 그 사람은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에 지켜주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12절에 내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오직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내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켰나이다. 주님께서 공생애 당시에도 제자들을 지켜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지켜주셨지 않습니까? 그 어떤 외국에서 쓴 글에 보면은 이제 한 사람이 정말 놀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이제 구원을 받은 거예요. 구원받아 독실한 크리스찬이 돼서 동료 친구들을 전도하는데 전도를 안 받습니다. 그래서 그 한 친구는 춤추기 그렇게 좋아하는 친구인데 이제 구원받아야 될 것을 아주 진지하게 얘기를 하는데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 면전에 전도서 11장에 있는 구절, 젊은 시절을 즐기고 사는 건 자유지만은 이 일로 인하여 너를 심판할 줄 알라, 그 말을 면전에 아주 탁 쏘아붙인 겁니다. 젊은 시절을 즐기고 사는 건 자유지만은 이 모든 일로 인하여 너를 심판할 줄 알라, 그 말씀을 친구 면전에 딱 대고 했는데 그 친구가 춤추는데요, 자꾸 그 구절이 생각이 나니까 이게 이제 노는 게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심각해진 겁니다. 그래서 같이 이제 말씀을 듣고 그 친구도 구원을 받게 돼서 친구가 너무너무 좋아서 이제 구원받은 그 친구에게 성경을 선물로 준 겁니다. 그 친구가 놀기 좋아하는 친구가 춤추는 거 좋아하는 친구가 이제 구원을 받아 놓으니까 친구들에게 막 들추시고 다니면서 전도를 하니까 그 친구가 눈에 또 까신 겁니다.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 이 친구를 죽이기로 계획을 해서 긴 장총 준비해가지고 전도 받으러 오라는 걸 쫓아다니니까 어디로 전도 받으러 오라고 딱 쪽지 전해놓고 그 구석진 곳에 왔을 때 총을 팡 쏜 겁니다. 윽 하고 쓰러졌는데 한참 후에 그 친구가 깨어난 거예요. 보니까 선물로 받은 성경책을 끼고 전도하러 가고 있었는데 총을 빵 쏘니까 총알이 뚫려가지고 어디까지 뚫었냐 하면은 구약 성경 다 뚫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다 뚫고 요한복음 17장까지 뚫고 총알이 17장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여기에 대령동에 매달려 여기까지 가 있는 겁니다.
물론 그 친구는 이 성경책을 갑으로 계속 보관했습니다. 보존하여 지켰나이다. 주님 지켜주는 게 맞죠. 근데 지켜주시는데 생활 중에 보호하지만 어려움을 안 당하는 건 아닙니다. 제 아들을 보호해주고 지켜주는 것은 맞지만은 여기서 미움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는 겁니다. 14절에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저희에게 주어 싸움에 세상이 저희를 미워하여 싸우니, 세상에서 미워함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는 겁니다. 15절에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그래서 성도로 생을 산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에게 미움도 받고 오해도 받고 세상에 어떤 유혹도 있고 많은 시련과 어려움이 있고 풍파가 있는 겁니다. 마가복음 4장을 보시면은 예수님이 자, 갈릴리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배에 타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이 같이 계시니까 신이 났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배가 이제 갈릴리 바다 건너가다가 갑자기 풍랑이 일면서 이제 배가 휘청휘청하고 막 물이 배에 들어오고 죽게 생긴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쿨쿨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죽게 된 걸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 일어나셔서 어찌하여 너희에게 믿음이 이렇게 없느냐? 믿음이 적은 자요. 그렇게 하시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바다의 파도가 잔잔하고 바람도 잔잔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시고 주님이 가라고 하는 곳을 가고 있고 정상적인 곳으로 감에도 불구하고 풍파가 일고 막 배가 휘청휘청하고 죽을 것 같은 그런 어려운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시험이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구원받은 사람을 죽을 때까지 인도하십니다. 이 하나님은 영영이 우리 하나님이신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는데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과 고통받는 여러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 것이 맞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젊은 시절에는 특별히 이성에 대한 유혹 시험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젊은 시절에 못생긴 사람은 참 좋은 점도 많아요. 우리 어떤 분은 청년 시절에 여드름이 너무너무 심해서 다니는 곳은 교회, 집, 학교 딱 세 군데입니다. 여드름이 너무 많으니까 연애 한번 해볼 수 없는 거예요. 나중에 간증하기를 그 여드름이 자기를 지켜줬다고. 여드름이 너무너무 심하니까 누가 이렇게 이성 사귀기도 안 쉽잖아요. 그럼 자동으로 자기가 지켜지는 겁니다.
못생긴 것도 굉장히 좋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해변가에 있는 마을이 있었는데 일본이 쳐들어와서 거기에서 사람들을 많이 학살하고 이제 처녀들을 줄줄이 잡아가지고 가는데 그 동네에서 제일 못생긴 처녀는 일본 사람들이 두고 갔다고 합니다. 그 여자는 자기가 못생긴 것이 그렇게 한이 됐었는데 항상 부모님에 대해서 불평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처녀들이 몽땅 잡혀가고 자기는 못생긴 것 때문에 일본 사람도 눈이 있었는지 그냥 두고 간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부모님 너무 감사하다고 했다고 하는데 참 이게 젊은 시절에 이성에 대한 유혹거리 그런 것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결혼하고 자녀 낳고 키우다 보면 돈 문제 때문에 시험도 많이 받습니다. 또 나이가 들어가면 명예 문제로도 시험도 받잖아요. 이제 여러 가지 시험도 있고 유혹도 있고 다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셨지만 그는 여러 가지 어떤 시련을 당하고 시험도 많이 겪었어요. 요셉은 하나님이 꿈을 넣어준 사람입니다. 그는 신앙생활을 정말 잘하려고 한 사람인데 10명의 형들의 미움도 받고 에집트에 내려가서 얼마나 얼마나 고생하고 억울한 누명 쓰고 감옥까지도 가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지켜주시지만은 시험과 어려움은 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유혹은 하지 않지만은 시험과 시련 이런 건 허락합니다. 요셉은 이복 형제들하고 살았으니까 화살을 많이 받았어요. 하나님이 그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시지만은 비난의 화살, 여러 가지 역경의 화살 그런 것이 없었느냐? 그런 것이 없어야만 지켜주는 게 아닙니다. 그런 것이 있어도 주님은 지켜주는 것이 맞는 거예요. 성경 창세기 49장 22절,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학대하며 그를 쏘며 그를 군박하였으나. 요셉은 무성한 가지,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고 했습니다.
요셉은 야곱의 11번째 아들이고 연약한 아들입니다. 그는 하나의 가지에 불과한 사람인데 그는 하나님께 딱 붙어 있었기 때문에 무성한 가지가 되고 담을 넘게 되고 크게 영향력 미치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정말 전적으로 기대고 의지하고 살았고 얼마나 그가 순종적인 사람입니까? 아버지 심부름할 때 헤브론에서 도단까지 갑니다. 100km가 넘거든요. 그렇게 순종적인 사람인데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그 순종적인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그를 쏘며 그를 군박하였다. 아주 힘들게 한 겁니다. 그 10명의 이복 형들이 막 요셉을 계속 괴롭히고 에집트에 내려가서도 에집트의 이방 신들이 득실거리는 거기에 살았으니까 얼마나 많은 화살을 맞았겠어요. 여호와 하나님 믿는 신앙을 지키니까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보디발의 유혹의 화살도 맞고 억울한 누명도 쓰고 감옥도 들어갔고 착고에 재어서 얼마나 고통했습니까? 근데 주님이 안 도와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보호는 하시되 잠깐 시험은 허락하는 일이 있다 그 말입니다. 성경 베드로전서 1장 찾겠습니다. 1장 5절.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으나, 영혼이 구원함을 얻은 사람은 주님이 재림하시면 몸까지 구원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 구원받은 사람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십니다. 보호는 하시지만은 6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보호는 하시지만은 여러 가지 시험이 있고 그래서 잠깐 근심이 없을 수 없다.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호는 하시되 시험과 어려움은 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호하신다고 해서 어려움 같은 것이 없고 억울한 일 같은 거 당하는 게 없다는 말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질문 내용이 이제 아니 어떤 사람이 날 빤히 쳐다보고 나를 자꾸 이렇게 건드린다 그 말입니다. 버스 탈 때도 뭐 이렇게 그런 일이 있다. 근데 그게 이제 왜 그런 일이 있을까? 먼저는 자기가 원인이 없는지도 생각해 봐야 돼요. 아주 평범한 옷을 입고 좀 탁 튀지 않는 그런 옷을 입고 남에게 끌리지 않는 평범한 옷을 입었으면은 안 그렇게 됐을지도 모릅니다. 막 살을 막 드러내고 입다든가 화장도 아주 심하게 한다든가 막 이제 귀걸이도 좀 조그만 거 달고 다니면 뭐 너무 어떤 사람 아주 길게 달아가지고 저거 혹시 귀 떨어지는 게 아니면 막 너무 길게 막 너무 화려하게 그렇게 뭐 구원받은 그럴 리는 없겠죠. 근데 자기가 다른 사람에게 유혹을 하는 그런 복장을 한다든가 그런 것이 원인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요, 어떤 <clears throat> 분은 절대 접근을 안 합니다. 벌써 마음속에 아주 확고한 태도를 취하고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벌써 사람에게 인격에서 풍기는 것이 있거든요. 이 사람은 이 여자는 뭐 접근하면은 뭐 절대 안 되겠다. 벌써 그게 딱 풍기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속이 아주 확고한 경우는 겉에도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아주 이쁘게 생겨서도 매력 있게 생겨서도 태도가 아주 확고하게 딱 돼 있으면은 벌써 느껴지는 게 있어요. 사람이 영혼이라는 그 사람이 실체이기 때문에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가지 사람 마음도 비치거든요. 이 사람이 이성 문제에 대해서 확고한 태도를 취하고 딱 살아가면은 주변 사람들도 느낍니다. 예를 들면 이제 어떤 자매가 이제 대학생으로 이렇게 지나고 남자들이 많이 있는 어떤 학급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과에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도 아주 신앙이 아주 확고하고 확고한 태도를 딱 취하고 하면 남자들이 아무리 많아도 함부로 못합니다. 그럴 수 있거든요. 중심이 아주 확고하게 돼 있으면 벌써 주변 사람이 느끼는 거 말 안 해도 느낍니다. 함부로 접근 같은 거 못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이게 마음이 흐트러져 있으면은 행동도 흐트러지고 좀 만만하게 보이게끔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본인은 아주 확고한 태도 의지로 살아가도 세상에는 무리한 사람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사람들 때문에 애매하게 어려움 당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입니다. 2장 2절.
또한 우리를 무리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님이니라. 또한 우리를 무리하고 악한 사람들에게 건지옵소서 하라. 세상에는 아주 무리하고 아주 악한 사람이 있어요. 도무지 뭐 말로 아예 안 되는 아주 완전히 비합리적이고 비상식적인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또 정신적으로 좀 잘못되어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어떤 정신병동에 정신병자 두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한 사람이 말합니다. 내가 누군지 알아? 내가 나폴레옹이요. 하니까 그 친구가 옆에 있는 사람이 누가 그러던데? 하나님이 나보고 나폴레옹이라고 했어. 하니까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나 너에게 그렇게 말한 적 없는데? 무슨 말 알겠죠? 이 사람은 자기를 하나님으로 생각하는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 나를 나폴레옹이라고 했다 하니까 이제 이 사람은 자기를 하나님 생각하는 사람이니까 난 너에게 나폴레옹을 한 적 없는데. 이 세상에 정신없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좀 요즘 봐요. 점점 정신이 왜곡된 사람들이 있고 또 그리고 아주 무리하고 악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아주 믿음과는 전혀 거리가 먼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애매한 고난을 받을 수 있고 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애매한 고난이 있을 수 있다는 걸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9절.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직장 생활하는 속에서도 애매한 그런 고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정생활 속에서도 애매한 고난 받을 수도 있고, 대인관계 속에서도 애매한 고난, 또 외인, 주변 불신자들 그런 속에서도 애매한 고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애매한 고난을 받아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받을 수 있으니까 하는 말인 거라고. 도무지 이게 상식에 벗어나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유로 고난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리스도도 애매한 고난을 받고 이유 없는 고난을 받고 연고 없이 미움을 당하고 예수님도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고난은 오고 애매한 고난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걱정할 필요 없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은 감당할 이상의 시험이 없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참새 한 마리도 허락 없이는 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내 주변에 어떤 어려운 일들이 벌어지고 하면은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그런 걸 생각해보고 자기를 반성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고, 아, 이런 것이 내가 더 바른 중심의 태도를 가지고 살라는 신호일 수도 있고, 주님께 더 바짝 매달리라는 신호일 수도 있고, 지켜주신다고 했는데 왜 나를 안 지켜주시느냐? 안 지켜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 가지 어려운 같은 게 있을 때 그걸 신앙의 눈으로 보고 주님이 주님을 더 가까이 하고 바른 태도 가지고 행하라고 그럴 수 있고, 나중에 더 큰 위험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 경고로 보여주는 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자꾸 이제 그렇다면 너무 이쁘든지 혹은 뭔가 다른 사람은 내한테 그런 일이 있으면 뭔가 중요한 신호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그 속에서 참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더 바른 태도와 중심을 가지고 행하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살아가면서요, 중심이 훨씬 중요해요. 확고한 태도를 딱 가지고 있으면은, 그러면은 태도가 확실하고 그리고 아주 분명한 믿음 가지고 살아가면 주변 사람이 느끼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나를 헤프게 막 대하고 이렇게 막 함부로 대하고 이렇게 하면 내 자신이 확고한 태도로 안 사는 게 아닌가, 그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